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우버에서 2021년 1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1분기 매출은 29억 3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1% 감소했고, 순이익은 마이너스 1억 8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96% 증가했다고 하며, 조정 EBITDA는 마이너스 3억 5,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1% 증가했다고 합니다. 부문별 매출을 보면 모빌리티 부문은 67억 7,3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8% 감소, 배달 부문은 124억 6,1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66% 증가, 화물 운송 부문은 3억 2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2% 증가했다고 합니다. 나라별 매출을 보면 미국 및 캐나다는 18억 4,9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1% 감소, 라틴 아메리카는 3억 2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37% 감소, 유럽, 중동 및 아프리카는 2억 2,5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52% 감소, 아시아 태평양은 5억 2,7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38% 증가했다고 합니다. 1분기에 현금 및 현금 등가물과 단기 투자는 57억 달러였다고 합니다. 2021년 4월 12일 우버는 이전에 발표된 오토캡 인수를 마감했다고 하며, 오토캡은 개인 렌트 및 택시 운영자에게 예약, 발송 소프트웨어를 포함하여 비즈니스를 운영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하고 아이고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여행과 연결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또한 회사는 2021년 4월 1일 SK텔레콤의 자회사인 티맵 모빌리티와 합작 투자를 하여 한국에서 UT를 출범시켰다고 합니다. 우버 CEO인 다라 코스로샤이는 우리는 필요한 곳으로 이동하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일한 글로벌 플랫폼에서 고객과의 관계를 심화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계속해서 혁신하고 찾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버 CFO인 넬슨 차이는 우리는 총 예약 및 조정된 EBITDA 전망을 모두 능가했으며 분기 내내 모빌리티 트렌드가 개선되었고 체계적인 운영 실행과 함께 배달 비즈니스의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회사는 EBITDA 및 상당한 유동성 향상, 점점 더 가치 있는 소액 투자로 인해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버의 1분기 실적을 보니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 감소했지만 순이익은 96% 증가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또한 이번 분기에도 부진했던 승차 공유 매출을 우버이츠로 만회를 했고요. 그리고 우버의 1분기 대차 대조표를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82억 9,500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72억 8,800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으로 유동부채 정도는 커버가 가능한 상태이긴 하지만 전분기 대비해 유동자산은 줄어들고 유동부채가 조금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총 자산 대비 총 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60% 정도 되네요. 얼마 전 미국에서 우버 드라이버들을 직원으로 봐야 한다라고 말을 해서 우버의 주가가 50달러 초반까지 내려왔었는데요. 그런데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더 떨어졌네요. 그 이유를 찾아보니 다음 분기에도 승차 공유 부문에서 매출이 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서 그렇다라는 말들과 이번 적자폭 감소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은 기존의 자율주행 사업부인 ATG 매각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ATG 매각이 아니었더라면 손실이 15억 달러가 넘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도 같이 겹쳐서 주가가 하락했다라는 말들이 있네요. 우버에서 다음 분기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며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